안녕하세요. 윤성빈입니다 어, 오늘은 프리다이빙을 배우러 왔는데요. 프리다이빙을 배우기 위해서 또두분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이영건 트레이너입니다. 뮤트 프리다이빙 대표 강사고요. 오늘 윤성빈 선수 프리다이빙 체험을 위해서 디지테이션에서 프리다이빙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어? 라임 프리다이빙 운영하고 있는 김수민 트레이너입니다. 오늘 하게 재밌게 네, 좀 오래되긴 했는데 해보긴 해봤거든요. 음... 저걸 뭐라 그러죠? 알지. 네네 그걸 원래 이제 이렇게 해도 되나요? 근데 저는 이렇게 되더라고요. 아자전거로아 아, BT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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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는 타고 나 타고 나신 분들 BTV까지 네. 타고 나시면 좀아니 듣기로는 뭐 저기 대역 대역 같은 것도 많이 네. <laughs> 하셨다고 하는데. <laughs> 네. 뭐 말씀해 주시죠. 아싸 스 연대기 송중기 배우님 네. 대역했었고. 오네. 어, 네. 사이렌이라는 영화, 에시벨이라는 영화 김내원씨 거기 수중신들. 네. 어, 대역했었어 <laughs> 전 지현이라고 <laughs> <laughs> SBS의 푸바다의 전설, 전 지현 배우님의 어 배역을 네. 어 했고요. 네. 그 정글의 법칙 강사로 하우고 있습니다. 독대는 머메이드, 인어 역할. 인어 한번 해보실... <웃음> <웃음> 아, 네. 오늘 또 재밌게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빼뜨기라는 동국어를 한번 배워보실 건데 숨을 참는 시간만 측정하는 종목 최대가 내가 뺄수 있는 힘을 다 빼가지고, 심박수를 어떻게든 떨어뜨려주는 게 좋습니다. 호흡을 하는 4단계 절차를 보여주실 건데, 네. 일단은 1번, 준비후 2번, 가르치는 최종호. 3번, 숨 참고. 올라와서 회복. 죄송한 있어요? 아요 일단 참으면 되는 거잖아요. 네. 아, 만큼은 좋아요. 잘 머리 한번 정해볼까요? 정의가 되니까 너무 무리해서안 참아도 돼요. 편성을 얻시고 오케이 따인 주시면 어때요? 다른 네. 생각 계속 하려고 하는 찰나에 조금 뭔가 푹신배 속에서 뭔가 꿀렁꿀렁하는 그런 거 있어요. 그걸 수축이라고 하고 컨트랙션이라고 하거든요. 컨트랙션은 배도 참아내는 거라고 보시면 네. 돼요. 1분 32초 참으셨는데 체감했던 거가 훨씬 긴지 않았 이번에는 엎드려 자세를 잡아놓고 아. 몸 속에서 이거 떼고 한번 해볼까요?

맞았습니다 이거 아 처음 <laughs> 재보시죠, 기록을? 네. 한 10월이 넘게 늦었요 맞아요. 원래 수압 네. 때문에 체액이 몸으로 녹아들면서 네. 요즘 이렇게 생성되거든요. 아, 아, 무슨 생각 하셨어요? 아, 죽겠다. <laughs> 죽겠다고 생각했어. 아이다 라는 협회가 있어요 프리다이빙 네. 네. 협회인데 네. 거기서 제시하는 기준이 2분이에요. 네. 기준을 넘어간 거예요, 네. 하루만정음 네. 하는 거 <laughs> 항상 겸성하게

아, 중간쯤 왔는데 고비가 왔는데. <laughs> 알았어. 원래 고비가 오면 빨라지거든요. 빨라지는 위험해지는데 끝까지 멘탈잡으시면서 고개 안 들고 잡으셨거든더 빨라지면은 네, 더 급해질 것 같아가지고. 첫 번째 시대에 바로 끝내는 사람 잘 없어요. 음... 아, 그중에 탈이안 되는 올라와버리고 들어면 끝까지 하신 거예요. 라러면한번더 해야 되잖아요. 그래요. 나한 번에 하실 거면 택시는 내려가고 싶은데 먼저 안녕. 이렇게 시고이 컬러가 잘 되는지, 프리 이너전으로, 천천히, 줄작으 내려가서, 콕칫다이듯이, 이렇 하시면서, 흠까지, 식감이 있게, 그런 정도로 하실 수있요 똑같이, 스탭을 준상에서 드디어 블랙으 하시고, 들어가기 직전에, 조금 크게, 내려가면서, 약간 텐트를, 한 번, 한 번, 배워보시면 거예요. 그래서, 이 녀석을 꾸고이녀을고이 녀석을 고이면다왔다며놓고이고 올라오는 이 내려가는데게 확실히 이게 바퀴도 그런가? 숨이.. 죽나? 아, 설마요. 아, 운마이 <laughs> 힘들어요. 운동이 힘들어요. 우리 사람이 힘들죠. 부리라이미. 네. <laughs> 운동은 그냥 대충 하면 되거든요. 대충요? 네. <laughs> 이거 대충 하면 죽을 것 같아요. <웃음> <웃음> 어. 지금 10m 착착하고잘 하셨고요. 네. 이제 16m 포인트로 이동해서 한번 해볼게요. 네 무조건 안전하게. 근데 10m보다 16m가 좀 어려운 과정인 이유가 있나요? 내려갈수록 압력도 더 세지고 숨 참는 시간도 늘어나게 되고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라. <laughs> 상식적으로. 10m가 어렵겠냐, 16m가 어렵겠냐. 어? 오늘 익사시켜주세요. 공기 공간이 팽창하면서 뱉어내고 싶은 충동이 생기는 건데 그냥 자연스럽게 코로 빠지거든요? 그래서 힘 빼고 올라오시면 되고 배꼽을 집어넣으면 공기가 올라와요. 배에 네, 힘을 풀면 다시 내려갈 거고 함께 셔도 돼요. 올라올 때까 오케이. 네. 됐어요? 네. 네귀 아파요 혹시? 네? 괜찮아요? 귀 퍼지니까 어. 압력 때문에 네. 살짝 편도 안지고한번 아. <laughs> 막힐 뻔했어요. 어, 나자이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자세가 점점점 좋아져요 매일 <목소리> 서다아 <목소리> CWT 이제 덕다이빙 내려가는 거 보죠 그렇죠? 줄 잡지 않고 <목소리> <목소리> 다음에 뭐 해보면 될까요? 덕다이빙 한다고 덕다이빙 덕다이빙 한다고요? 어. 오리 덕다이빙 한다고. 다이빙? 어 맞아요 어. 오리가 입수하는 자세와 유사하다고 해서 아다이빙 <목소리> 하실 건데 또나란쭉 뻗으면 머리가 안으로 들어오는 상태가 될 거예요 일자 네, 다 만들어 놓은 다음에 이어서 열쇠 모으내 목표는 20미터 내 하다가 뒤것 같다 그으면 올라오겠습니다 네. 줄을 제한을 걸어릴게요 20미터까지만 내려갈 수 있게끔 손목에 걸어드릴게요 그러면 은 20미터 이상 수심으로 못 내려가죠 성빈 선수님은 지금 체험 다이빙을 진행하고 을 계시긴 해서 저희가 너무 수심이나 이런 대각 요건이 되는 듯하지 않는데 다이빙은 교육을 다 받으시고 이제 호흡법이나 압력 편형 내려가는 방법 이런 것들 안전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교육 받으시고 체험 다이빙도 하시는 게 맞아요 그리고 항상 강사님이나 높은 레벨의 버디와 함께 다이빙을 하시는 거를 잊지 마셔야 됩니다 저기 오케이 제 대중적인 종목이라고 보시면 돼요. 프리다이빙 c w 트라고 하고 풍차가 내려갔다가 풍차가 올라오는 수심 종목의 가장 대표적인 종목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내려갈 때는 줄을 한 번만 잡으세요. 시계 한번 보여주세요. 시계 20, 20점 2 아, 1m 더 갔다. 팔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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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뻗으라고 하셔도 팔 뻗으세요. <laughs> 말... 오늘하고 할수 있는 거다한거 아니에요? 아, 다 했어요! 저희 그러면 이제 네 종목 배웠습니다. 아스테틱, 다이나믹, 스트리머, 시타믹, 모두 다 라이센스를 넘어가는 기술도 통과하셨고, 한명 넘어갔어요. 원래 라이센스 코스에는 구조랑 이론 시험이 있는데, 체험이기 때문에 몇종목 추가하자는 말씀이 그러면 저희 배울 수 있는 건다 배운 거죠? 네. 넌 퇴근해 가. 아. 그러면 재밌게 놀다 오십시오. 어, 그래, 그래. 네. 들어가라. <laughs> 아. 네. <목소리도> 오늘미니가이커는니오습니다 뭐? 오늘, 오늘. 어나요이타 너무 재밌었고 너무 잘해서 알려드리는 맛이 났습니다 응? 확실히 정신력이 요정고제매력 다음에 전화 시간나면 배워보겠습니다. 배보겠습니다다음에바다에 바다에서. 네. 네. 바물에서한 번. 네. 니다